안녕하세요, 타샤언니입니다. 오늘은 네이밍이라는 브랜드를 소개시켜드리려고요. 운이 좋게 저도 출시 전에 미리 사용할 수 있었거든요. 같이 박스 한번 열어볼까요? 요거 일단 오픈하자마자 요게 룩북인 것 같은데
되게 스타일리시하더라고요. 메이크업 이게 룩북이
알록달록한 패킹부터 뭔가 남다르지 않나요? 이거를 짜잔 이렇게 열어보면 여기 위에 있는 세 가지는 matte lip이고요. 이 아래쪽에 있는 립 세 가지는 plumping lip이에요. 일단 케이스만 봐도 얘는 좀 더 matte한 느낌으로 되어 있고 얘는 좀 glossy한 패킹으로 되어 있죠. 크림 블러셔 컬러 굉장히 특이해요. 아이고! 헉! Go Ahead라는 제품인데 굉장히 오펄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오묘한 펄로 되어 있어서 좀 특이한 red 컬러 같아요. 그래서 요건 일단 이렇게 되게 쨍한 red 컬러죠. 두 번째는 Cheerful이라고 하는 약간 coral 오렌지빛 matte lip이에요. 약간 다홍빛 같아요. 요건 좀 특이하게 베이지 브라운 컬러 같아요. Nudy한 메이크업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번에는 plumping 되는 glossy한 lip을 발라볼게요. 요것도 뭔가 red인데 제형 자체가 굉장히 glossy한 게 느껴지죠? 요것도 요 matte한 거 바로 아래쪽에 발라볼게요. 같은 red인데 조금 더 glossy한 느낌이 있어요. 이번에는 hot pink 컬러예요.
쨍한 느낌의 짙은 hot pink 컬러라서 피부톤을 한 톤 up시켜주는 느낌이 날 것 같아요. 확실히 glossy한 lip이라서 그런지 발림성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것도 약간 누드 브라운 베이지 같은 컬러예요. 같은 누드 베이지 브라운 컬러인데도 matte랑 glossy한 게 조금 차이가 있죠. 이번에는 조금 특이한 요 blusher인데요. 크림 타입인데 컬러가 굉장히 쨍한 겨자색이죠. 요거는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다른 blusher들과 mix해서 사용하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제형 자체는 굉장히 부드럽고 체온에 잘 녹아서 발색도 잘 될 것 같죠? 자, 여기 이렇게 바르고 난 뒤에는 뽀송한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는 게 신기해요. hot pink 같은 blusher예요. 버터 녹은 것 올리는 것처럼 진짜 부드럽고 발색 진짜 잘 되죠. 요 크림 blusher도 있어요. 총 9가지 제품들, 맨 위에는 matte lip 3종, 두 번째는 plumping glossy한 lip 제품 3개, 그리고 아래쪽엔 크림 blusher. 이 크림 blusher는 단독으로 쓰는 것보단 같이 쓰는 게 훨씬 더 이쁘다고 해요. 요 크림 blusher 한번 mix해서 써볼게요. 머스타드, 그 다음엔 핑크. 이 머스타드 위에 핑크를 발라주면 발색 자체가 굉장히 진하게 되는 게 아니라 natural하고 연하게 돼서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촉촉하게 발리는데 뽀송하게 마무리되는 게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약간 위험한 색 아닌가요? 요거를 세 개를 이렇게 조합하면 어떨까 해서 발라보는데 무슨 색이죠? 색은 이쁜데 그쵸? 무슨 색인지 모르겠어요. 약간 coral빛 같기도 하고. 일단 얼굴에 이렇게 mix해서 발라볼게요.
응? 어머, 너무 동그랗게 돼서 스폰지로 조금 펴볼게요. 너무 진한 것보다 저는 이렇게 살짝 된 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되게 자연스럽게 잘 되는 것 같아요. blusher를 했으니 립을 해야겠죠. plumping이 되는 glossy한 레드 컬러예요. 이 matte한 누디 브라운 베이지로 같이 믹스해서 사용해보려고요. 이 모서리로 이번에 새로 출시한 제품이라서 큰 기대 안 했는데 특히 믹싱해서 사용하는 크림 blusher도 마음에 들고 전체적으로 립 제품들도 각질 부각이 안 돼서 괜찮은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